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다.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셨는데 그 천국의 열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오늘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그 일에 대해서 죽으심을 보여주시고 부활을 보여주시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엿새 후에 제자들을 데리고 갈릴리 호수 북쪽 끝으로 올라가게 되면 헬몬산이라는 산이 나오게 됩니다. 그 지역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성경에서는 변화산이라고 말씀하는데 그곳에 세 제자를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올라갔는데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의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이 절의 말씀 보게, 보게 되니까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합니다. 대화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에 대해서 대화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할까요? 모세는 율법의 대표가 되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가 되잖아요. 모세 오경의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하지 않고 있어요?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하지 않고 있어요? 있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계시를 했는데 그 계시가 마침내 누구를 통하여 성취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확인시키기 위하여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모습을 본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지요. 그때에 음성이 들립니다. 오 절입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하면 내가 이루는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장면을 베드로가 봤어요, 못 봤어요? 지금 봤어요, 못 봤어요? 봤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자, 베드로 후서를 갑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을 가게 되면 <clears throat> 십육 절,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떤 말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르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자라. 베드로가 봤어요, 안 봤어요? 봤지요. 같이 읽습니다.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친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누가 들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 베드로가 들었다는 거지요. 그렇죠?
베드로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전하는 십자가의 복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이다. 그의 말을 들으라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이 이루어진 것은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그렇죠? 예. 자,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와 같은 장면을 제자들이 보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본 것을 산 아래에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말하지 말라라고 했을까요? 말해봤자 알아먹는다, 못 알아먹는다, 믿는다, 안 믿는다, 안 믿는다라는 거예요. 안 믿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말을 함으로 인하여 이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라는 오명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데 있어 방해가 되기 때문에 말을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만이 믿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전도를 하러 나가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대라고 말하게 되면 사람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런데 우리의 자존심이 있어서 내가 말한 것을 안 믿어? 해가지고 내 생각과 나의 잘남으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잘 설명을 해서 믿게 하려고 애를 쓴다, 안 쓴다? 그런데 그게 바른 것이다, 틀린 것이다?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내가 아무리 아름다운 말, 지혜로운 말을 한다고 해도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아요. 어떻게 처녀가 애를 낳아요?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믿고 있잖아요. 왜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즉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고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도하러 나아가셔서 싸워야 된다, 아니면은 성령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예, 그냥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게 되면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를 거듭나게 하시게 되면 그가 믿게 되는 겁니다. 괜히 그 얘기해서 좋았던 사이 멀어지게 하지 마시고, 그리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면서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내가 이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려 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누가 일하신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심을 믿으셔야 전도의 현장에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지 아니하고 내가 전도를 하다 보면 야, 이 답답한 인간아, 내가 이렇게 말하는데 너는 그거를 못 믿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 뭐라 그래요? 못 믿겠어 라고 나오잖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못 믿어? 그쪽에서 또 뭐라고 그래요? 못 믿겠는데요 라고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야 이 사람들이 믿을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의 대상자를 정하시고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십 절에 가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잘 정리하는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이 성경을 아는데 성경의 말씀 가운데에 어떤 약속이 있느냐 하면 큰 구원이 이루어지기에, 큰 구원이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엘리야가 와야 된다라고 성경 말씀에 약속이 되어 있어요. 약속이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어디에 되어 있어요? 어디? 말라기. 말라기가 어디예요? 마태복음 바로 앞에. 말라기 사 장 오 절을 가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누가 먼저 와야 된다고요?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엘리야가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세례 요한이 뭐라고 그랬어요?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 내 뒤에 오실 자, 구원자가 오신다라고 외쳤어요? 안 외쳤어요? 외쳤다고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엘리야로 인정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구원을 지금 말라기 사 장 오 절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서기관이 있고 믿음이 있는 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큰 구원이 이루기, 이루어지기 전에 누가 먼저 와야 된다고요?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백성들이 기도를 할 때에 누구를 보내달라고 기도를 했을까요? 엘리야를 보내달라고 기도를 했단 말입니다. 자, 누가복음 일 장을 가게 되면 누가복음 일 장을 가게 되면 이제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때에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봅니다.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어, 이 제사장은 이십사 반열로 돼 있어서 이십사 년마다 한 번씩 그 순서가 다가오게 되면 거기에서 대제사장이 나오고 제사를 드릴 때에 기도하는 자의 순서가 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때에 여기 보게 되니까 사가랴가 그 반열에 따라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우리 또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하러 그 나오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사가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를 할 때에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지금 모든 민족 앞에서 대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사가랴가 앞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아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올라가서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을까요? 아니면 이 백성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를 했을까요? 전자의 후자요. 후자가 되잖아요. 그렇죠? 아이를 달라는 건 개인 기도란 말이야. 개인 기도. 그러니까 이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누가 와야 된다고요? 구원자가 와야 되는데 구원자 전에 누가 먼저 와야 된다고요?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사가랴가 올라가 가지고 큰 구원을 이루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되니까 엘리야를 보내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 십 절 같이 읽습니다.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무슨 얘기냐 하면 엘리야를 보내달라고 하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네 아내에게 아이를 주겠다. 그래서 태어난 사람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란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란 말이에요. 아버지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담당 순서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구원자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되니 엘리야를 보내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터이니 그 아이가 세례 요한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도 그와 같은 사실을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었다. 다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십일 절에 예수님도 그와 같이 말씀하시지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엘리야가 먼저 와서 뭐라 말씀했다고요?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메시아이시다. 그가 구원자이시다. 라고 외쳤단 말입니다. 십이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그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아, 받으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죽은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도 그들의 손에 잡혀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십삼 절에 가서 뭐라고 그래요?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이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말씀을 혼자서 보면 어려워요. 교회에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며 설교의 말씀을 들으셔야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순서대로 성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지금은 말씀을 살피는데 제자들의 믿음이 어느 정도 성숙해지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고백을 했다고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는 고백을 하게 되니까 마침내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에게 해를 당하여 죽고 다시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 은혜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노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 천국 열쇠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구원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한다라는 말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다 말씀하신 것을 십칠 장에 와서 변화산에 올라가서 모세와 엘리야와 얘기하시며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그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으라. 누가 말씀하셨다고요? 하나님이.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이루시는 구원의 은혜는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변화된 모습을 오늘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이루어지는데 구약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계시한 대로 이루어졌음을 세례 요한을 등장시켜서 확인시켜 줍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뜻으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의 실력이 있어야 믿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믿어지지가 않는데 믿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게 되면 믿을 수 있게끔 세세히 말씀하셨다, 안 하셨다? 하셨다. 그런데 알지 못하면 누구의 잘못이에요? 나의 잘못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자리까지 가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므로 인하여 그 말씀 속에 담겨진 비밀, 보화를 캐므로 인하여 기쁨이 넘쳐남을 날마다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